자, <clears throat> 이래가지고 A N, B N, C N, D N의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시그마 n이 1에서 <clears throat> 무한대까지 SN 구하라 이 말이고 급수 구하라 이 말이죠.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래야. 이거 첫 번째 1, 1, 1 구할 때 S1, S2, S3 일일이 다 구하면 귀찮단 말이지. <clears throat> 아까 좀 구해도 되는데 그런데 귀찮으니까 어떻게 하느냐. 이 그림을 막 못 보는 기라. 보통 그림이 두 개 내지 세 개를 그려준대, 문제에. 두 개 내지 세 개. 보통 한 세 개, 많이 그리면 한 세 개 그려준다. 그리고 지금도 세 개 그려놨지, 안에?
예.
A3까지 그려놨으니까. 그래 놓으면은 어떻게 하느냐. 이것을 제일 바깥에 있는 그림을 이것을 n번째라고 생각한디. 무조건. 이것을 n번째. 그 안에 있는 그림을 an 플러스 한 번, 첫 번째라고 생각한디.
마이너스 아 플러스
이렇게.
예.
이래가지고 an과 an 플러스 1과의 관계식을 만들어내 보는 거야.
음,
이거 저맛이 만들어낸단 말이지. 이거 한 변의 길이를 an의 한 변의 길이를 an이라고 보자.
예.
그러면 an, bn 플러스, an 플러스 1, bn 플러스 1의 길이는 얼마라고 볼 수 있겠노? an 플러스 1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.
예.
그러면 변을 전부 다 1대2로 잘랐을 때 전체 an을 갖다가 1대2 3등분 했네. 그럼 요만의 길이 얼마? 3분의 2 an이라 잡을 수 있다.
예.
이건 얼마? 3분의 1 an이라 잡을 수 있다.
1 A
요거는 무슨 삼각형?
직각사각
직각삼각형. 직각삼각형은 뭐 쓸 수 있다? 피타고라스 쓸 수 있다. 그러면 an 플러스 1의 제곱은 3분의 1 an의 제곱 플러스 3분의 2 an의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. 9분의 1, 9분의 4니까 얼마고 이거? 9분의 5 an의 제곱 이래 되네. 이거는 뭘 뜻하노? An 플러스 1의 제곱은 넓이가 SN이 있거든. 이거 한 변의 길이가 얼마나 했노? AN이랬죠. 그럼 넓이는 AN 곱하기 AN이니까 넓이 SN이 얼마고? AN의 제곱을 SN이라고 보는 거야, 이거. 그럼 이건 얼마가 되는 거야? SN 플러스 1 요래 되는 거지 뭐. 요거는 SN 되겠지. 그래서 얼마? 9분의 5. 다 이쁘네.
음,
그러면 이 수열은 등비 수열이고 공비가 얼마? 공비가 9분의 5인 등비 수열이 되는 뜻이야.
음,
첫 장은 얼마고? 첫 장 S1은 원래 그림을 봐야 되겠지?
예,
A1, B1 참변의 길이 얼마나 했나? 첫째 4라 했지.
4,
그러면 이거는 4제곱이니까 넓이는 16 되겠네.
16,
그러므로 이것은 주어진 식은 1-r분의 첫장 16 9를 곱해라. 9-5분의 16 곱하기 9 하면은 4, 4 약분하니까 4.
36.
따라서 36이다 알 수 있다 말이지. 됐나?